추수감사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여전도회에서 또 준비하셨던 점심을 맛있게 잘 먹고 우리가 첫 주는 아니지만은도 이렇게 또 함께 교제를 나눈 후에 오후 예배를 드리는데, 오늘 사도행전 18장 말씀을 통해서 아볼로의 빈자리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딱 두 가지를 하려고 하는데요. 하나는 어떤 내용이냐면 사도 바울이 지금 어디 있었냐면 이 고린도에서 사역을 이렇게 했거든요. 여러분, 고린도 사역이 여러분 쉬웠을까요? 어려웠을까요? 왠지 모르게 좀 어려운 느낌이 좀 들죠. 고린도에 가기 전에 어디 있었느냐면 기억나세요, 여러분? 아테네 맞죠? 아테네. <clears throat> 아테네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사도 바울이 딱 보니까 똑똑한 사람들이 많아서 좀 말씀을 좀 지적으로 해야겠다라고 해서 굉장히 지적으로 설교를 사람을 신경 쓰면서 좀 했는데 완전히 이게 죽을 썼습니다. 완전히 그 참패를 한 거예요. 그래서 마음에 굉장히 찔림이 있습니다. 설교자들은 이렇게 죽을 쓰는 설교를 할 때가 있거든요. <clears throat> 진짜 힘들어요, 마음이. 이렇게 너무 이렇게 힘들어서 다시는 이런 기분을 <clears throat> 안 느끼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있는데, 사도 바울은 <clears throat> 그런 이유 가운데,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이제 아덴에서 어디로 갑니까요? 고린도에 갔거든요. 고린도가 상업도시입니다. 말이 상업도시지 굉장히 이제 우상숭배가 심하고 영적인 우상숭배, 음란함 이런 상황 속에서 말씀이 잘 안 들어갈 거라고 하는 두려움이 많았습니다. 우리는 지금 사도행전을 이렇게 보고 있지만은도 여러분 고린도전서 2장 말씀 가운데 보면요, 2장 1절에 이런 말을 합니다. <clears throat> 아덴에서 참패하고 난 이후 가운데 고린도에 딱 갔는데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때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이제 하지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이런 내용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완전히 한 뼈저리게 경험하고 난 다음에 나는 그냥 이제 딱 굉장히 사교 기술 이런 거 안 쓰고 그냥 십자가하고 부활만 전하겠다고 이렇게 딱 했습니다. 그러면서 고린도전서 2장 3절에 어떤 말을 하냐면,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 고린도에 딱 갔을 때 뭐라고 하느냐면 같이 해봅시다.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그래서 바울도 엄청 뚫었습니다. 성령의 사람이었지만도 한번 자기가 꺾이고 난 다음에 있잖아요. 또 새로운 사역지에 가서 말씀을 전하고 과연 잘할 수 있을까? 엄청나게 마음에 이렇게 공포스러움과 두려움이 많았던 내용을 고린도전서 내용 가운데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더 읽어드릴게요. 4절 5절 다 좋은데요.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의지하지 아니하고 다만, 이 얘기가 중요한데 뭡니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이런 어떤 내용이 있습니다. 왜 이런 내용을 하느냐면 이제 성령의 나타나심으로 이 말씀을 이렇게 고린도에서 이렇게 하나 성령으로 꽉 이렇게 증거했어요. 이렇게 성령으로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가지고 믿음으로 막 이렇게 외치고 막 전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인생이 이제 신앙생활이라고 불릴 수가 있는데, 바울이 종교생활하지 않고 신앙생활로 쫙 이렇게 믿음으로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을 믿는 마음으로 선포하고 이렇게 막 외쳤어요. 그러니까 고린도에서 사역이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됐어요. 할렐루야. 이렇게 그러면서 야, 여기서 막 쫓겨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성령 사역에 의지해서 말씀을 전가하다 보니까 얼만큼 있게 되었나요? 1년 6개월이라고 하는 아주 최장시간의 긴 시간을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18장 18절부터 읽게 되었는데, 바울이 이제 고린도 사역을 마치고 떠나는 장면을 기록을 하는데, <clears throat> 바울이 이제 그 고린도 항해 항구 도시였는데 동쪽 항이 이제 겐그리아 항구거든요, 여러분. 겐그리아, 고린도에 있는 항구인 겐그리아 항구에서 뭐를 하는가? 여러분 18절에 보면 뭘 하고 있습니까? 머리를 깎습니다. 예, 예. 우리 권사님, 집사님, 머리를 깎을 때는 언제 머리를 깎습니까?
상처받았을 때.
상처 받았을 때. 우리 하원이 상처 받았을 때 머리 깎아봤어요? 그럼 언제 머리를 깎습니까?
엄마가 잘라.
엄마가 잘라줄 때. 야.
반항할 때 깎겠지.
<clears throat> 사람마다 경우의 수가 달라요. 우리 하원이는 엄마가 자를 때 머리를 자르고, 우리 김남념 집사님은 상처받을 때. 일반적으로 여성들은 상처를 받거나 새로운 각오를 할 때 뭐합니까? 머리를 이렇게 새로운 각오를 할 때 머리를 자르게 되죠. 사도 바울도 머리를 깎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 가운데 보면 사도 바울이 상처를 받은 것은 아니고 사도 바울이 오늘 성경 말씀 가운데 보면 서원을 있었더라. 여러분 이 말씀이 있잖아요. 아주 조금 어려운 말씀이거든요. 여러분 서원하는 사람이 하나님께 들어진 사람을 성경에는 구약시대 성경에는 뭐라고 합니까? 나실인이라고 하죠. 맞죠? 여러분 나실인의 세 가지 조건이 기억나시나요? 머리에 머리를 대지 않습니까? 삭도, 머리에 머리를 안 자른다는, 시치에 손을 안 대고 또 술을, 독주를 가까이 하지 않는 그런 세 가지인데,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 사람들한테 술 안 먹고 뭐 이렇게 하면 무슨 재미로 사나 이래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데 술 안 먹겠다. 근데 술 대신에 주님으로 살겠다. 대단한 각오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머리를 안 깎는, 왜 나실인이 머리를 안 깎느냐면 머리를 손 안 댄다는 것은 내 머리 위에 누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있다. 내 머리 위에 내 머리를 통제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고백의 형식이 뭐냐면 머리를 깎지 않는 거거든요. 그래서 삼손이 머리를 안 깎았던 겁니다. 그런데 오늘 <clears throat> 성경에 굉장히 짧게 나오는데 겐그리아에서 사도 바울이 일찍이 서원이 있었는데 머리를 깎았더라. 이렇게 성경은 기록합니다. 우리 18절 한번 읽습니다. 시작. 바울은 더 여러 날 머물다가 형제들과 작별하고 배 타고 수리아로 떠나갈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함께하더라. 바울이 일찍이 서원이 있었으므로 겐그리아에서 머리를 깎았다. 여러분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죠? 이렇게만 하는데 성경의 주석이나 이런 데서 해석을 못 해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이 언제 서원을 했다라고 하는 말인가? 이런 말을 정확하게 해석을 못 해냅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을 생각하고 또 연구하면서 저 나름대로 내렸던 결론은 언제냐면 사도 바울의 이렇게 복음사역의 여정 가운데 서원이 있었을 거거든요. 근데 그 서원이 일찍이 있었다라고 했는데 언제 있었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 내용은 사도 바울이 아테네에서 완전히 죽을 쓰고 한번 사람이 이 충격을 받으면 막 트라우마 같은 게 있거든요. 그 다음부터 말도 못해요. 말 잘하는 사람인데 한번 이렇게 충격을 받으면. 근데 그런 상황이 있을 때 그 다음 사역지 어디라고 했습니까? 고린도. 고린도 가운데 고린도가 너무 만만치 않으니까 오늘 아까 제가 읽어드렸던 것처럼 고린도에서 사도 바울이 뭐 했다고 했습니까? 떨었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떨고 두려워. 원래 떠는 사람이 아니라니까요. 근데 그러면서 하나님께 뭘 했겠습니까? 서원을 했다라고 저는 보는 거예요.
고린도 사역의 초반기 가운데 하나님, 나는 지금 한마디도 말을 못합니다. 과거의 트라우마 때문에 너무 두려워서 한마디도 내뱉을 수 없는, 양이 벌벌벌 떨고 있어요. 뭐 트라우마 가운데 빠져가지고. 사도 바울도 그런 때가 있었다니까요, 여러분. <clears throat> 여러분은 그런 때가 없습니까? 다 있습니다, 사람들마다. 사도 바울이 그랬는데 <clears throat> 그때 아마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서원을 했지 아니할까 추측을 해보는 겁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 나에게 일어날 수 있는 용기와 힘을 주시면 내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겠습니다 라고 <clears throat> 하나님께 뭘 합니까? 서원을 합니다. 근데 서원을 하고 난 이후 가운데 이렇게 생명 걸고 서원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죠. 그리고 역사하신 이유 가운데 사역이 잘 되죠. 맞죠? 그래서 사역을 총 고린도에서 몇 년 동안 했다고 했습니까? 1년 6개월. 그래 그 사역을 이제 마쳤나요? 마쳤나요? 딱 마치고 나니까 그 사역에 대해 마치고 난 하나님의 은혜에 뭐가 있습니까? 감사가 있어서 겐그리에 항해서 뭐랍니까? 머리를 깎는 그러한 나실인의 행위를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 행위를 드리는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 내용 짧은 한 절이지만 이 안에 굉장히 많은 것이 이렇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서원을 함부로 하지 말라고 하거든요. 여러분, 서원을 함부로 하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또 서원을 또 해야 될 때가 있나요, 없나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몰고 가실 때가 있나 없나요? 그래서 있거든요. 같이 해봅시다. 있습니다. 그래서 서원도 함부로 해서도 안 되지만은도 진짜 내 입으로 소원을 해야 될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 지점이 딱 하나만 잡으세요, 여러분. 너무 서둘러서 급하게 하지 마시고, 그래서 못 지킬 소원을 하지 마시고, 진짜 이것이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 드려야 될 소원입니까? 그런 진짜 마음 가운데 확신이 들 때 하나님 안 도와주시면 자기 죽는 거거든요. 이제 그런 상황이 있을 때 소원이 없는 신앙생활도 문제가 있죠. 소원을 너무 남발하는 신앙생활도 문제가 심각하지만 소원이 하나도 없는 신앙생활도 굉장히 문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18절 말씀을 여러분이 유의 깊게 한번 생각을 이렇게 하시고요. 마지막 말씀은 24절부터 28절까지 있는 내용인데, 여러분 사도 바울과 함께 다녔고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붙여준 믿음의 동역자 부부가 있습니다. 그 부부가 이름이 뭡니까, 여러분?
브리스가와 아굴라라고 하는 사람이거든요. 신앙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특별한 하나님의 종이었죠. 오늘날로 하면 어떤 선교사님 또 목사님 정도 되는 상황이라고 일반적으로 보는 것이죠. 그런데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목회자도 아니었어요. 뭐였습니까? 평신도였습니다. 근데 평신도인데도 불구하고 목회자와 버금가는 신앙을 가지게 되었죠. 우리 성도님들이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근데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24절에 보면 알렉산드리아 출신인 아볼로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에베소를 떠나는데 그 에베소에 있었던 내용을 또 한 가지를 짧게 소개를 하는데, 아볼로 목사님, 다른 말로 목사님이긴 한데 아볼로 성경 신학자라고 이렇게 성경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24절을 한번 읽습니다. 시작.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여러분, 일반적으로 목사님들은 말씀을 많이 잘 하죠. 근데 언변이 좋고 뭐에 능통합니까? 성경에 능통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25절까지만 제가 설교할 거거든요. 그런데 오늘 말씀의 제목이, 여러분, 제목이 뭔가요? 아볼로의 빈자리. 같이 봅시다. 아볼로의 빈자리. 아볼로의 빈자리가 뭐냐면 굉장히 말씀을 잘했는데, 그리고 성경에는 능통했는데 부족한 것이 있다. 반은 있는데 반은 없다 라고 하는 것을 이제 빈자리로 표현했고, 그 내용을 25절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25절을 읽습니다. 시작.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누구의 세례만?
요한의
요한의 세례를 알더라가 아니라 요한의 세례 뭡니까? 만 알더라. 이 말이 뭐냐면 여러분 세례에는 요한의 세례가 있고, 여러분 요한의 세례는 어떤 세례입니까?
물세례.
물세례죠. 회개의 세례죠. 회개의 세례만 있습니다. 목사님 중에 성경이 능통한데 좀 딱딱해요. 딱딱하고 성경을 잘 아는데 언변은 좋고 딱딱한데 말씀을 많이 이렇게 들었지만 늘 이렇게 마음 가운데 딱 맞기는 맞는데 딱딱한 형태가 있습니다. 그런 형태를 두고 뭐라고 합니까? 요한의 세례만 이렇게 가르치는 상황. 회개해야 된다라고만 가르치는.
근데 사도 바울의 제자였기도 하고 함께 했던 동역자 중에 누굽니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요한 그 아볼로 목사님이 설교하는 걸 듣고 조용히 불러서, 평신도가 목사님을 불러서 말하는 게 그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근데 그 자칫 잘못하면 큰일 날 수 있거든요. 사실은 엄청난 자존심에 타격을 줄 수도 있고. 근데 그러한 상황을 극복하는 겸허함과 겸손함을 가지고 굉장히 지혜 있게 하는 거죠. 지혜 있게 해서 오늘 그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사도 그 아굴라 누굽니까? 아볼로 목사님을 초대해서 자존심이 상하지 않게끔 하는 그런 기계를 발휘하고 결국 어디까지 이르냐면 당신의 사역 속에 있는 연약함, 그리고 복음의 완전함을 위해서 목회자만 가르쳐 주는 것이 아니라 그 아굴라 부부가 뭘 가르칩니까? 하나님의 성경의 도를 이렇게 정확하게 풀어서 가르쳤다라고 하는 그 내용이 있습니다. 결국 어떤 내용이냐면 같이 합시다. 성령 세례. 예, 성령 세례. 그 내용을, 야, 이게 쉬운 일이 아니죠. 어떻게 했을까? 해도 문제가 생길 수 있고 안 해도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사도 성경은 딱 여기까지만 딱 기록을 하고 있고 19장에 넘어가서 사도 바울이 궁극적으로 바울을 통해서 어떤 일을 한. 근데 바울 전에 이미 아굴라 부부들을 통해서 지혜롭게 하는 그런 과정들을 성경은 어느 정도 제시하고 있고 그 다음부터는 딱 선을 막습니다. 이게 성경은 굉장히 지혜로워요. 이렇게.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는 성령의 세례를 받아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성령 세례, 성령의 충만함. 요한의 세례만 알면 딱딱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데 성령의 세례를 받아야지 염려를 이길 수가 있고, 성령의 세례는 일반적으로 어떻게 받습니까? 말씀을 들을 때, 그리고 뜨겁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을 때 받게 되는데 나타나는 증거는 무엇입니까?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나타나는 증거는 방언을 하고 그 다음에 예언을 하고 말씀에 깊이 있는 예언을 하고 마음이 뜨거워지고 마음 가운데 죄에 대한 깊은 회개함이 일어나고 주님을 더 깊이 온전히 섬기고 싶은 새로운 욕구가 마음 가운데 내적으로 일어납니다. 제가 설명한 것 이거 외에 이건 더 이상 잡히지는 않거든요. 이런 이렇게 성령의 세례를 받으면 이러한 변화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성령의 세례를 거치고 성령의 충만한 인생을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는 성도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추수 감사 또 주일 또 오후 시간을 맞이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부족한 것이 있습니다. 빈자리가 있습니다. 빈자리를 채울 수 있는 것. 우리의 첫 자리는 내가 회개하는 것이지만 회개한 이유 가운데 성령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성령님이 내 안에 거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부터 우리가 내 안에 살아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성령이 살아계심을 믿는 믿음으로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신앙생활의 사람, 성령의 충만한 인생, 복음의 완성을 나타내는 성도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염려가 있지만, 결핍이 있지만, 부족함이 있지만, 비교의 상황이 있지만 그것을 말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믿음의 법칙으로 하나님의 사랑, 생명과 조화를 말할 수 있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